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앞전에 집제품 가져왔을 때 이제 판매하고 남은 개체들이 있어서 그거 개체들을 조금 여러 개 묶어서 원 플러스 원으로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부 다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다 이제 색화 기대품이고 촉수는 다 많습니다. 촉수 많고 뿌리도 건강하고 춘란을 입문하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입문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개체들입니다. 아주 저렴하게 전부 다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개체들은 화분 없이 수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두 개체 다 색화 기대품입니다. 먼저 요 개체는 세촉입니다. 벌브가 다 굵은 세촉에 앞에 이렇게 신화가 또 쪼르륵 네 개나 붙어 있습니다. 여기하고 여기는 신화 같고 여기는 이제 꽃대인지 신화인지 커봐야 알겠습니다. 아무튼 신화로 보이는 게 네 개나 있고 이 길이는 이십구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정말 건강합니다. 다 이렇게 생장점 잘 살아 있습니다. 이 개체는 옆 색상을 봤을 때는 거의 황화지 않을까 싶은 정말 잎도 넓고 색감도 화사한 개체들입니다. 모두 다 집제품으로 가져온 품종들이라서 정확한 명찰이 다 없습니다. 꽃물 개체들은 맞기 때문에 색화 기대품으로 해서 저렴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개체하고 요 개체는 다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엽성 좋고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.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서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색화 기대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이 개체는 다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이십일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요 개체는 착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전진이 정말 입장 수도 많고 세력 좋게 잘 올라와서 아주 상작에 속하게 예쁘게 뽑혀져 나왔습니다. 엽성도 좋고 이렇게, 이렇게 색감 또한 진청의 색감을 자랑하는 품종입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. 가닥수 많고 깔끔한 뿌리들입니다. 요 자기 굉장히 좋은 요 개체랑 요 개체는 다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이십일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요 개체는 한 한두 입장 정도의 좀 입장에 반점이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두 개체 해서 가격은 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이 개체는 나동두화 밭자리 난초입니다. 나동두화라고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는 두화가 굉장히 좋은 두화가 나오는 밭자리에서, 밭자리에서 나온 밭자리 난초입니다.
전진으로 이렇게 잎끝 잘 오가져 있고 엽성도 상당히 좋습니다. 무엇보다 촉수가 정말 많습니다. 촉수가 일곱 촉이고 잎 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길이 길고 다 건강합니다. 굉장히 유명한 밭자리에서 나온 밭자리 난초입니다. 요 개체랑 요 개체는 색소심입니다. 세촉이고 잎 길이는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색소심 개체들은 꽃대가 올라왔을 때 캡 처리를 잘해주시면은 보통 소심보다는 조금 더 개나리 빛깔의 색, 색이 조금 들어가 있는 색소심을 피우는 품종입니다. 길이 다 길고 이렇게 뿌리 상태도 다 길다란 뿌리입니다. 이렇게 두 개체에서 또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사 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이 개체는 끼소심입니다. 끼소심 또한 색소심처럼 소심보다는 색이 조금 더 들어서 꽃이 피는 소심 개체입니다. 총 세 촉이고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엽성 좋고 맨 뒤쪽에 조금 잎끝 잘린 데미지 말고는 전진 두 촉은 깔끔하고 좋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굵고 길다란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 깔끔합니다. 요 개체하고 색화기대품입니다. 요 개체 또한 명찰이 없는 꽃물 개체들이라서 촉수 총 아홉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칠에 잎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촉수 상당히 많고 엽, 엽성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다 이렇게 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. 요 두 개체에서 가격은 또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이 개체는 색화기대품입니다. 촉수 총 다섯 촉이고 이 길이는 삼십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엽이 다 상당히 긴 편입니다. 엽이 길고 이렇게 다 잎장마다 깔끔합니다. 무엇보다 뿌리 상태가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길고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배양 잘된 깔끔한 요 품종하고 이 개체는 색소심입니다. 총 다섯 촉이고 꽃대가 가운데 하나 있습니다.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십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뒤쪽에 조금 잘린 거 말고는 전진전진하고는 깔끔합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긴 뿌리들입니다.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서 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촉수 많고 뿌리 건강한 개체들 초심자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육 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육 번은 색화기대품과 삼 반입니다. 먼저 색화기대품입니다. 깔끔한 다섯 촉입니다. 뿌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 개체는 뿌리가 뭐 가닥수가 넘쳐납니다. 뿌리가 정말 다 깨끗하고 요 뒤쪽에 한두 촉 정도 잎끝 잘린 거 말고는 전진전진하고는 엽 좋고 잎장 깨끗합니다. 이 길이는 잎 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요 색화기대품, 아주 건강한 색화기대품과 요 개체는 삼 반입니다. 삼 반은 총 다, 삼 반은 총 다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. 전진 전진으로 해서 잎장이 이렇게 삼 반으로 무늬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. 양쪽 전진 두 촉이 색감이 예쁘게 들어서 올라온 품종입니다. 요 개체 두 개체 같이 해서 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먼저 색화기대품입니다. 촉수 총 여섯 촉이고 이 길이는 이십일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이 개체는 정말 엽성이 좋습니다. 엽성 정말 까랑까랑하고 이렇게 잎장이 거의 일 센티미터 전후로 해서 굉장히 폭도 넓습니다. 이 끝도 이렇게 둥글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다 굵기 굵고 정말 건강한 뿌리들입니다. 정말 자기 깔끔한, 요 뒤에 조금 스크래치 있는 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다 깨끗합니다. 요 개체랑 엽성 반물입니다. 요 개체는 이 끝으로 살짝살짝씩 이렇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. 조금 뒷잎장하고 데미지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깔끔한 품종입니다. 촉수 총 여섯 촉이고 이 길이 이십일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뿌리는 조금 길이는 짧긴 하지만 가닥수는 많습니다. 두 개체 같이 해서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팔 번 색화기대품과 서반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먼저 색화기대품입니다. 촉수 총 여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팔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정말 엽성 좋고 이렇게 힘있게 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큰 데미지 없이 잎장수도 잎끝까지도 이렇게 깔끔합니다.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상태 또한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다 이렇게 가닥수 많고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요 개체랑 요 개체는 서반입니다. 전진촉으로 해서 이렇게 서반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. 촉수 총 네 촉이고 이 길이는 이십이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깔끔한 서반 개체입니다. 이 개체 또한 뿌리 상태 좋습니다. 뿌리는 열 개체가 다 하나같이 다 좋은 편입니다. 요 두 개체에서 또 가격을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 색화기대품과 색소심입니다.
요 개체는 촉수 총 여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이십, 이 길이는 이십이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요 개체는 정말 엽이 이렇게 두텁고 좋습니다. 아주 후육의 엽성을 자랑하고 정말 홍화 개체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엽이 좋습니다. 엽 좋고 뿌리 상태 깔끔합니다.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. 요 개체하고 요거는 색소심입니다. 색소심은 다섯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이십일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. 길이 다 긴 뿌리들입니다. 이렇게 세 엽이어도 엽성 정말 좋은 색소심 개체입니다. 꽃대 올라왔을 때 캡처리 잘 하시면은 색감이 예쁘게 들어서 피는 품종입니다. 이렇게 두 개체에서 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 요 개체가 엽이 상당히 좋습니다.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먼저 황화입니다. 무명 황화로 촉수 총 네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거의 입변 스타일의 황화 개체입니다. 엽성 정말 좋고 이렇게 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 엽성 좋고 이렇게 배골도 깊고 엽 자체가 아주 좋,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뿌리 깔끔합니다. 요 개체하고 요 개체랑 색화기대품에서 같이 드리겠습니다. 색화기대품 요거는 일곱 촉입니다. 일곱 촉이고 이 길이는 십칠에 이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가 보이시는 그대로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다 굵고 건강한 뿌리들입니다. 다 명찰이 없어서 그렇지 하나같이 다 촉수 많고 이렇게 다 엽이 다 좋습니다. 잎장 다 깔끔하고 배양, 배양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품종들입니다. 이렇게 두 개체에서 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